내일 후잔트행 버스터미널은 루다키 거리 북쪽에 있다. 숙소에서 터미널 사이 두산베의 볼거리가 집중되었기에 걸어서 차례로 구경하며 교통편도 확인하기로 했다. 루다키 거리는 두산베의 중심거리다. 거리 양편 특색 있는 멋진 건물들이 줄지었다. 호텔과 쇼핑센터, 또 정부기관 등 건물들은 거의 백색이다. 우거진 가로수와 잘 어울린다. 루다키는 중세 페르시아 문학의 위대한 시인으로 사만 왕조의 궁전 시인이었다. 타지크인들의 민족 시인으로 추앙받으며 공원과 거리에 그의 이름을 붙이고 곳곳에 동상을 세웠다. 우정의 광장은 루다키 거리의 사거리 교차점 광장, 역사와 함께한 장소다. 천구백삼십 년대 처음 이곳에 기념비를 세웠고 천구백육십일 년 그 기념비를 레닌 동상으로 바뀌어 이름도 레닌 광장이라 불렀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 이후 레닌 동상을 철거하고 지금의 대형 소모니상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이름을 우정의 광장이라 한다. 광장 주변 큰 도서관과 정부기관, 소모니상, 독립기념탑 등이 있어 두산베의 관광 하이라이트다. 이스마일 소모니 동상은 우정의 광장 중심에 우뚝하다. 양옆 두 마리의 사자를 거느리고 별 일곱 개, 타지키스탄 문양을 높이 들었다. 황금 주름을 드리운 듯한 큰 구조물 앞에 선 동상은 보는 위치에 따라 다르게 보인다. 소모니상은 두산베의 랜드마크다. 외세의 지배를 많이 받아온 타지키스탄은 사만 왕국을 세운 이스마일 소모니를 타지크의 건국의 아버지로 존경한다. 파미르 고원 최고봉 스탈린봉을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 이후 이스마일 소모니 봉으로 그 이름을 바꾸고 또 화폐 단위 타지크 루블을 소모니로 사용하며 그를 칭송한다. 그의 영모는 우즈베키스탄 부하라 소모니 공원 안에 있다.
독립기념비는 이스마일 소모니 동상과 일직, 일직선상에 우뚝하다. 높이 사십오 미터 기념비는 앙증스러운 작은 건축물을 받침으로 그 위에 세워졌다. 이천십일 년 독립 이십 주년 기념물로 꼭대기에 타지키스탄을 상징하는 엠블럼이 번쩍인다. 소모니 동상과 기념비 사이에는 대형 분수로 그 물줄기가 힘차다. 타지키스탄을 상징하는 엠블럼은 많은 뜻을 함축한다. 천구백구십삼 년 만들어진 것으로 이 나라의 자연 파미르 고원과 특산물 면화와 밀, 국기의 세 가지 색, 그리고 일곱 개의 별과 왕관으로 조국의 행운과 번영을 기원한다. 도시마다 세워진 기념탑에는 이 상징물을 빠뜨리지 않는다. 루다키 공원 끝자락 호수변 높이 백육십오 미터의 국기게양대, 펄럭이는 깃발은 이 나라의 번영을 나타내는 듯하다. 독립 이십 주년 기념으로 세워졌다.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높은 깃발이다. 타지키스탄 국립도서관은 우정의 광장에 인접한 백색 건축물, 마치 정부 청사 같다. 이 건물이 있어 우정의 광장이 격조 있게 보인다. 그리고 루다키 공원 안 민족 시인 루다키 동상 정면 일직선상에 있어 그 위치가 돋보인다. 루다키 공원은 두산베 중심 공원으로 넓은 면적, 꽃밭과 가로등, 계획적인 조경과 꾸밈으로 허술함이 없다. 공원 안 루다키 동상을 중심으로 사방 산책로가 곱게 뚫려 중요한 여러 건물로 이동하기 편리하다. 야경이 아름다워 많은 시민들이 모여드는 휴식 장소이다. 대통령궁은 루다키 공원에 인접한 백색 건축물. 루다키 동상 오른쪽 일직, 일직선 황금색 도움으로 서구의 궁전을 닮았다. 루다키 공원의 숲과 어울려 멋지다. 가까이 다가서니 경비원이 접근을 막는다. 멀리서 바라보니 더 아름답다. 내부는 얼마나 호화로울까?
타지키스탄 국립박물관은 국기계양대 공원의 호수변에 위치한다. 넓은 면적, 특이한 건축물 형태, 현대와 전통을 혼합, 유르트를 형상화한 박물관은 크고 웅장하다. 옛과 조화를 이룬 현대적 시설에 자연사, 또 고대와 중세, 그리고 근대와 예술 분야로 나뉜 전시실이 있다. 특히 두산베에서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사원에서 발굴한 길이가 십사 미터 누워있는 부처상 와불은 와불을 비롯하여 도자기, 조각, 의상 등 이 나라의 문화와 유물 자료들을 보았다. 아이니 공원은 루다키 거리 북쪽에 치우쳐 있다. 공원 정문, 정문이 조형물 세 마리의 말과 원주 기둥의 꾸밈은 독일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문을 연상케 한다. 공원 안에는 아이니 동상과 그의 무덤이 있다. 다양한 어린이 놀이기구를 갖추고 잔디밭에는 여러 종류의 공룡 모형으로 꾸몄다. 잘 손질된 나무 그리고 우거진 숲 등 두산베 도시를 격조 있게 만드는 공원이라 생각된다. 아이니는 타지키스탄을 대표하는 지식인으로 소설가이자 저널리스트였다. 역사책과 사전을 만든 민족주의자였다. 그의 업적을 기려 공원과 거리, 오페라 하우스 등에 그 이름을 붙인다. 그리고 타지키스탄의 화폐 오소모니에도 그의 인물상이 새겨져 있다. 루다키대로 북쪽 공장이 있다. 그 벽면을 이용하여 이 나라 역사를 타일 그림으로 전시했다. 옛 왕들과 근대의 위인들의 모습, 또 타지키스탄의 이름난 명승지, 건국신화 등을 알기 쉽고 재미있게 표현되었다. 또 연대표까지 씌워져 있어 이해를 돕는다. 특히 타지키스탄 건국의 아버지 이스마일 소모니가 카스피해까지 영토를 확장하여 제국을 건설한 과정과 그의 영묘까지 일생을 타일 그림으로 나타냈다. 거리 박물관이다. 그 길이가 백 미터가 넘는 듯하다. 내용은 간단하면서도 체계적이라 좋은 학습의 장이다.
타일이라 훼손될 염려도 없다. 공장의 연기와 소음이 흠일 뿐이다. 나는 거리 박물관이라 이름을 붙이고 우리나라에도 이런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다. 루다키 북쪽 언덕 아래 넓은 터미널에 차들이 많다. 이곳 북부 터미널에서 이웃나라 사마르칸트와 타슈켄트 등 대도시로 가는 버스가 출발한다. 우리를 본 운전수들이 몰려와 자기 차를 타라며 야단이다. 후잔트까지 요금은 이백 소모니 정도. 정해진 차 시간은 없다. 차편이 많아 언제 와도 탈 수 있음을 확인했다.